희년이 되어도 서원 예물로 바친 밭이 서원자에게 돌아가지 않는 경우가 있었다. 밭을 성별하여 주께 서원 예물로 바친 자가 그 바친 밭값을 지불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 마음대로 다른 사람에게 팔았을 경우다. 이런 경우에는 희년이 되면 그 밭이 서원자에게로 다시 돌아가지 않았고 하나님의 성막에 돌려져 제사장들의 영원한 기업이 되었다. 이런 경우도 있었다. 누군가가 본래 자기 기업의 밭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서 구입한 밭을 주님께 서원 예물로 바친 경우, 이때에는 제사장이 희년을 기준으로 삼아 밭값을 책정하면 서원한 사람은 그 돈을 일시불로 제사장에게 바쳐야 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밭을 구입하여 주께 서원 예물로 바칠 정도면 상당한 재력이 있는 부자로 간주하였기 때문에 제정된 규례다. 한편 제사장이 밭값을 책정할 때는 1세겔당 9.7g 정도 나가는 비교적 가벼운 성소의 세겔로 계산해야 했고 20게라를 1세겔로 계산해야 했다. 세겔은 구약시대에 통용된 화폐의 기본 단위고 게라는 무게의 최소 단위로 세겔의 20분의 1에 해당되는 중량이다. 1게라는 대략 0.57g이다. 서원과 관련된 초태생 규례 27장 26절에서 29절. 모세야, 이번에는 누구든지 초태생을 나 주께 바치기로 서원했을 때 지켜야 하는 규례를 일러주겠노라. 네, 주님, 종이 새겨 듣겠습니다. 말씀하시옵소서. 이어서 하나님은 짐승의 초태생에 관한 규례를 일러주신다. 초태생은 처음 태어난 것을 가리킨다. 소, 양, 염소처럼 정결한 짐승의 초태생, 곧 첫 새끼는 서원 예물로 삼을 수 없었다. 모세야, 정결한 짐승의 첫 새끼는 본래 나 여호와의 것이므로 새삼 서원 예물로 바칠 필요가 없느니라. 송아지든 어린 양이든 어린 염소든 다 마찬가지니라. 그 이유는 이렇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모든 초태생을 죽이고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낸 출애굽 사건을 기점으로 모든 초태생은 사람이나 짐승을 불문하고 전부 하나님의 것으로 거룩하게 구별되었기 때문이다. 이미 하나님의 것인데 마치 자신의 것인 양 하나님께 서원 예물로 바칠 수는 없는 노릇이다. 하지만 나귀나 낙타처럼 부정한 짐승의 초태생은 서원 예물로 삼을 수 있었다.
그러나 첫 새끼가 부정한 짐승의 경우에는 정해진 값에다 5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을 더 얹어 물을 수 있느니라. 만일 바치는 사람이 무르지 않으면 어찌 됩니까? 그러면 제사장은 그 첫 새끼를 정해진 값으로 다른 사람에게 팔 수 있느니라. 부정한 짐승의 경우 그것의 초태생을 직접 드려서는 안 되고 제사장에 의해 책정된 가격의 5분의 1을 얹어서 바쳐야 했다. 만일 주께 부정한 짐승을 바친 서원자가 그 짐승을 무르지 않을 경우 제사장은 그 짐승을 제값에 처분하여 성막 운영비로 사용할 수 있었다. 하나님은 이어 말씀하신다. 하지만 모세야, 사람이 자신의 소유물 가운데서 어떤 것을 나 주께 온전히 바쳐 그것이 지극히 거룩한 것이 되었을 경우에는 사람이든 짐승이든 가문의 땅이든 그것들을 물을 수도 없고 다른 사람에게 팔 수도 없느니라. 주님, 그 까닭은 무엇인지요? 그것들은 이미 나 주께 온전히 아주 바쳐진 지극히 거룩한 예물이 되었기 때문이니라. 서원 규례 중 여호와께 온전히 아주 바쳐진 것에 대한 규례다. 이 말을 오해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위해 구별된 지극히 거룩한 물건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서원 예물과는 달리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에 있는 것으로 멸망과 파멸이 아주 결정된 것을 가리키는 말이다. 주로 우상숭배자나 그들의 재산 등이 여기에 해당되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는 가나안 땅의 첫 희생물인 여리고 성읍과 그 성읍의 물건을 훔친 아간 같은 자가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하에서 멸망이 결정된 것, 곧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진 것에 해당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자. 비록 사람일지라도 나 주께 온전히 바쳐졌다면 그 자는 다시 물을 수 없다. 그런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하느니라. 그처럼 주께 온전히 바쳐진 것들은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을 위하여 사람과 짐승은 반드시 죽이고 땅은 경작하지 않은 채 그대로 방치해 황폐해지게 해야 했다. 서원과 관련된 땅의 소출과 가축의 십일조 규례.
27장 30절에서 34절. 이어서 하나님은 레위기의 맨 마지막 부분에서 땅의 소출과 가축의 십일조에 관한 규례를 일러주신다. 모세야, 오늘의 마지막 규례니라. 네, 주님, 말씀하소서. 종이 잘 듣고 있습니다. 좋다, 모세야. 땅에서 나는 것은 곡식이든 과일이든 그것의 10분의 1은 나 주께 속한 거룩한 것이므로 너희는 그것을 내게 바쳐야 한다. 누구든지 자기가 바친 10분의 1을 물으려면 그 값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을 더 얹어 바쳐야 하느니라. 서원과 관련하여 하나님은 땅의 모든 소출의 10분의 1과 모든 가축의 10분의 1은 본래부터 자신의 것이라 주장하셨다. 따라서 이것들은 사람이 하나님께 바치는 서원 예물의 대상이 될 수 없었다. 하지만 땅의 소출과 가축의 10분의 1, 곧 십일조는 돈을 지불하고 물을 수 있었다. 이때는 십일조에 해당하는 금액에다 무르는 표시로 5분의 1의 액수를 덧붙여 지불해야 했다. 모세야, 소나 양도 10분의 1은 나 여호와의 것이다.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짐승을 통과하게 하여 10번째로 지나가는 짐승마다 나 여호와의 것이니라. 가축의 10분의 1을 주께 바칠 때는 독특한 방법을 취했다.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가축을 전부 우리 안에 가두었다가 문을 열고 목자의 지팡이를 걸쳐놓은 뒤 한 마리씩 차례대로 그 지팡이 아래로 내보내면서 숫자를 세었다. 그러다가 10번째로 통과하는 짐승을 따로 구별해 놓았다가 주께 십일조로 바쳤다. 모세야, 이때 가축을 치는 주인은 10번째 짐승의 우열을 따져서는 안 된다. 우열을 따져 골라낸다든지 다른 것으로 바꾼다든지 하지 마라. 만일 다른 것으로 바꿀 경우에는 둘 다 거룩하게 되어 모두 나 여호와의 것이 되리니 너희가 다시 물을 수 없느니라. 10번째의 짐승이 튼실하여 좋은 것이든 부실하여 나쁜 것이든 그 우열을 상관하지 말고 그것을 그대로 주께 십일조로 바쳐야 한다는 말씀이다. 만일 그 10번째 짐승을 다른 짐승으로 바꾼다면 두 마리는 전부 여호와의 것이 되었다. 이때 새로 바꾼 짐승은 여호와께 바치는 제물이 되었고 원래 것은 제사장의 몫으로 돌려졌다.
10분의 1, 곧 11조 규례의 정신은 분명하다. 10분의 1은 단순히 열의 하나를 가리키지 않는다. 10분의 10, 곧 100%를 대표하는 말로 땅의 모든 소산물과 들의 모든 가축이 전부 하나님의 것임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따라서 11조를 하나님께 바친다는 것은 자신이 얻은 모든 소득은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으로 자신에게 속한 모든 산업과 소유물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경건한 신앙 고백의 행위다. 이 같은 11조 규례를 끝으로 하나님은 레위기의 모든 말씀을 비로소 마치신다. 모세야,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었느냐?
네, 주님. 종이 귀담아 듣고 마음에 새긴 뒤 잘 적어두었습니다.
좋다. 너는 내가 일러준 모든 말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하여 그들을 힘써 지켜 행하도록 하여라. 이렇게 하나님은 시내산 성막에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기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말씀하셨다. 여기서 다시금 레위기를 정리해보자. 말씀하신 분, 레위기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말씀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중재자, 하나님이 일러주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전달한 중재자는 모세다. 대상, 모든 규례와 법도를 힘써 지켜야 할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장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일러주신 장소는 시내산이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치고 있는 시내산 아래 남쪽으로 8에서 10km가량 뻗어 있는 넓은 광야지대다. 오늘날 세바이의 평지로 추정되는 곳이다.
아, 성막을 건립한 지도 언 한 달이 훌쩍 지났구나. 그동안에도 하나님은 내게 많은 규례와 법도를 주셨다. 나는 이 모든 규례와 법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달하고 지키게 해야 할 의무를 지녔다. 참으로 내 책임이 막중하구나. 주여, 이 종을 도우소서.
성막을 나오면서 모세는 상념에 잠겼다. 그리고 지난 세월을 돌아보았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집트 탈출은 출애굽 원년 정월 15일에 있었다. 이후 만 2달 되던 날에 이곳 시내산에 도착했다. 그런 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소의 이동 없이 10개월가량을 계속 그 자리에 머문 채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모세를 통해 전달받았다.
하나님께서 레위기의 모든 법도와 규례를 일러주신 기간은 성막이 건립된 후인 출애굽 제2년째 되던 해의 정월 초순부터 하순까지 대략 한 달 동안이다. 성막은 출애굽 제2년째 되던 해의 정월 초하루에 건립되었다. 이렇게 하나님은 시내산 성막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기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하나하나 일러주셨다. 이스라엘 진영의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성막은 여전히 빽빽한 구름으로 덮여 있었다.